이제 말씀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clears throat> 구약성경 맨 앞에 창세기입니다. 창세기 4장. <clears throat> 창세기 4장 1절부터 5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구약성경 5면입니다. 창세기 4장 1절부터 5절. <clears throat> 다 찾으셨나요? 예, 봉독을 해드리도록 합니다. <clears throat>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창세기 4장 1절부터 5절 말씀과 함께 또 <clears throat> 요한복음하고 로마서를 좀 통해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에 대한 말씀으로 함께 은혜 받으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일찍이 예수님께서 어느 날 사마리아에 있는 그리고 수가성으로 가셨고 거기 야곱의 우물가에 가셨습니다. 그리고 물길로 온 한 여자와 대화를 하십니다. 여러 가지 대화를 하시다가 결론 부분에 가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이런 말씀을 하셔요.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 찾으시느니라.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찾으신다고 하는 거죠. 예, 찾으신다는 말, 이런 말을 이제 보니까 크게 두 가지 의미에서 생각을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은 예배드린 자를 찾는다는 거죠. 예배드린 자. 자, 그러면 찾는다는 말보다 예배드린 말부터 먼저 좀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요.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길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은혜 많이 받고자 하는 분들, 또 주의 위로와 평강, 안식의 복을 받아 누리고자 원하는 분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를 힘써야 돼요. 예배는 은혜 받는 통로입니다. 길입니다. 그래서 예배 잘 드린 자가 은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유익한 거죠. 또 이제 하나님을 향해서는 예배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 성도들 최고의 헌신이고 최고의 봉사다.
여러분, 우리가 뭐 여러 가지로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고 봉사할 수 있지만 그 중에 하나님을 향한 최고의 봉사는 예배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를 잘 드린다고 한다면, 저는 그래서 예배를 잘 드리고 은혜 받는 걸 갖다 예배에 성공한다라고 표현하는데, 우리가 예배에 성공할 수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최고의 봉사를 해드린 거예요. 최고의 헌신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배 잘 드림으로 하나님께 최고의 봉사, 최고의 헌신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배는 우리가 제가 성격이 급해서 두 개가 한꺼번에 나왔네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나님 앞에 항복하는 거. 그래서 이 시간 예배 드릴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항복하는 마음 우리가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굴복하는 마음으로 엎드린 자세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우리가 나타나면 안 돼. 예배 드릴 때 우리 의지라든지 어떤 우리 고집이 나타나면 안 되고 우리 그런 거 다 죽어지고 다 없어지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자세로 예배 드리고 그런 후에 철저하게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고 하나님께 경배드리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특별히 저는 그 찬양, 영광, 경배 조금 어렵게 느껴져요. 근데 찬양은 좀 가볍게 좀 쉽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예배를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으로 <clears throat> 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런 모습으로 <clears throat> 이런 자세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그러니까 찾는다고 하는 말은 <clears throat> 요구한다. 또 이제 갈망한다. 뭐 그런 뜻이 있더라고요. 또 찾는다는 뜻도 있습니다. 이제 찾는다는 말은 어떤 의미에서 드리느냐면 이 현대 사회가 우리 이제 창세기 6장에 기록된 대로 죄악이 관영한 세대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그 뭐랄까요, 그 세속화된, 또 요즘에는 더군다나 신앙에 대한 그 관심들 이 적어지는 시대죠. 제가 이렇게 이런저런 경로를 통해서 <clears throat> 확인해 보니까 그 신앙에 대한 그 관심들이 현대인들, 특히 젊은이들 속에서 많이 이제 떨어지는, 뭐 그건 뭐 기독교 신앙뿐만 아니라 타종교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이 사람들이 종교에 대한 갈망들이 낮아지는 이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에 하나님은 정말 무릎을 꿇고 찬양과 경배드리며 최고의 헌신, 최고의 봉사를 통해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는 거죠. 현대사회에서. 그 현대사회에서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고 타락하는 전산 세상에 있어서. 그 다음 두 번째 의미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clears throat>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를 드리길 원한다는 거지요. 요구한다라는 뜻이죠. 갈망한다, 간절히 바란다는 거죠. 우리 성도들이 그냥 주일 되니까 또 주일 저녁이 되니까 수요일이 되니까 그냥 시계추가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덜렁덜렁 교회 나와서 그냥 습관적으로 앉았다 돌아가는 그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 기뻐하는 진정한 예배 드리는 성도를 간절히 원한다. 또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예배를 드리길 기대하고 요구한다는 거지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요구에도 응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어쨌든 이 부분에서 제가 핵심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하나님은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 앞에 기뻐하는, 하나님 기뻐 받으실 만한 예배 드리기를 드린 자를 찾으시고 기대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기대와 요구에 응답하는 대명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이제 사람들은 현대인들 똑똑하잖아요. 그러니까 특별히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은 참 똑똑해요. 그래서 이 교인들, <clears throat> 제가 교인들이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누차 말씀드리지만 교인들이라는 말을 쓸 때는 그렇게 썩 좋은 의미를 쓰진 않습니다. 그냥 교회 소속된 사람들 뭐 그런 의미를 쓰는데, 그래서 이건 제가 교인들이라는 말을 쓸 때 신앙적 깊이가 있는 사람들 대상으로 하든 이런 말 쓰지 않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교회 나온 사람들을 가리켜 교인들이라고 그러는데, 모든 교인들의 공통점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분들은 주일을 비롯한 뭐 정해진 시간, 그러니까 이제 주일, 뭐 주일 저녁, 수요일, 또 뭐 요즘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 하긴 하지만 주일 뭐 속회 예배라든지 또 기타 여러 가지 그 교회 정해진 예배 시간들이 있잖아요. 그런 시간이 되면 적어도 내가 예수 믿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흔히 말하는 신자들이라고 하는 분들, 교인이라고 하는 분들은 교회나 예배를 드립니다. 그건 모든 사람들의 공통점이지요. 모든 교인들의 공통점입니다. 만약에 이것조차 기피하고 소홀히 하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교인이라고 이야기하기 조금 그렇죠. 좀 문제가 좀 있습니다. 적어도 교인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예배 드려야 된다는 의식은 가지고 있고 또 예배에 참석을 합니다. 오늘 성경에도 보니까 가인과 아벨도 그랬어요. 가인과 아벨도 하나님 앞에 제물을 바쳐 예배드렸습니다. 오늘 이분들이 예배 드린 때 보니까 여기 그 세월이 많이 지난 후에 이제 아담과 하와가 동침해서 가인과 아벨을 낳았잖아요. 그리고 세월이 많이 지났습니다. 세월이 지나고 또 세월이 지났을 뿐만 아니라 이제 이들이 컸어요. 커서 일도 자기 나름대로 직업을 가지고 일을 했어요. 그 직업을 통해서 어떤 소득을 얻어갖고 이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헌신할 만한, 스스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만한 그런 나이가 됐습니다. 이때에 가인이 먼저 예배를 드리죠. 가인은 농산물을 드려서 예배 드리고, 농사 짓는 사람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성경에 보니까 아벨이라고 하는 사람은 <clears throat> 양의 첫 새끼라 해서 첫 새끼와 양의 기름을 제물로 드려서 제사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지금 더 깊은 말씀 조금 다시 드리기도 하고요. 여기서 보면 아론과 가인, 아벨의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물론 이분들이 뭐 성경 기록만 가지고 똑같은 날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시간에 제사를 드렸다 그렇게 단정하기는 어려워요. 또 그렇다고 또 전혀 다른 장소에서 예배 드렸다 그것도 모르겠어요. 본문은 그런 걸 기록을 안 하니까. 그러나 중요한 거는 이분들은 어쨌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어요. 각각 생업을 통해 얻은 제물을 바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근데 여기 오늘 그 제사를 보니까 어떤 자리에 보니까 감사의 제사였다 이렇게 기록을 해놨더라고요. 하여튼 뭐 감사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것까지 공통점이에요. 근데 이런 공통점이 가인과 아벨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현대 교인들, 오늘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또 교회에 속한 사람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일이나 정해진 시간 교회에 나오고요. 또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바치고 또 정해진 교회 예배 절차가 있잖아요. 의식이 있잖아요. 그 의식을 따라서 예배를 드립니다. 이것은 현대 교인들도 모두가 함께 갖고 있는 공통점이지요. 그래서 오늘 여기 우리 성도님들, 장로님도 계시고 우리 권사님도 계시고 또 이제 우리 집사님도 계시고 성도님도 계시고 또 우리 목사님 또 우리 또 이렇게 우리 같이 와서 예배드리는 여기 글씨가 잘못됐네요. 그 예배 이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이 지금 다 우리 한결같이 예배드린다는 공통점은 있습니다. 이 공통점은 있어요. 근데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죠. 예배 드린다고 모든 게 다는 아니고 오늘 사실 본문을 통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예배를 드리는데 똑같은 장소일 수도 아닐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어떤 공통적으로는 예배 드리지만 그들의 예배 가운데 어떤 분들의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있고 하나님이 받지 않는 예배가 있다는 거죠. 이게 차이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먼저 가인의 예배, 하나님 받지 않는 예배를 드린 그 모습을 한번 좀 잠깐 살펴봅니다. 왜 하나님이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셨는가 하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가인과 아벨이 예배 드린 것은 공통점이 있는데 차이가 있다고 한다면 우선 저것 뭘 제물로 드렸냐 그 차이가 있겠죠. 그렇죠? 근데 그 차이는 제일 먼저 가인의 예배는 하나님이 받지 않았다는 거예요. 농산물을 제물로 드려 제사를 드렸는데 가인과 그의 제물은 하나님 받지 않았다. 오늘 본문 5절에 받지 않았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안 받으셨다. 여기 받지 않았다라고 하는 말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런 의미가 있더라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하나님이 가인이 드린 제사나 제물은 아예 쳐다보지도 않았대요. 웬만하면 쳐다볼 만한데 아예 그건 쳐다보지도 않았다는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아예 가인이 드린 제물, 그 제사는 관심조차 두지 않았다. 쳐다보지 않은 것 둘째치고 관심조차 갖지 않았다. 자, 이런 그 의미 속에는 어떤 의미가 내포되어 있냐면 하나님은 가인이 드린 제사와 제물은 외면한다는 거죠. 받기를 거절했다는 거죠. 안 받으셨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는데 가인의 제사는 안 받으셨을까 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깊이 기억해야 될 거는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면 이런 가인과 같은 자세의 예배를 드려서는 곤란하다고 하는 거지요. 그래서 그 원인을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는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기를 가인이 <clears throat> 농산물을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제사를 안 받으신 건 아니에요. 그것과 좀 얘기가 달라집니다. 왜 안 받으셨냐면 그 히브리서 4장 11장 4절, 히브리서 11장 4절을 근거로 와보면 가인이 드린 제사와 제물은 믿음이 없는 제사였기 때문이죠. 믿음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견고한 믿음 없었어요. 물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정해진 시간 약속된 장소에서 제물을 드렸고 제사는 드렸습니다. 요즘 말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예배는 드렸습니다. 예배는 드렸어요. 그런데 믿음이 없어요. 그냥 믿음 없이 습관적으로 형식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제사 드릴 때가 됐으니까 제사 드리고 제물 드릴 때가 됐으니까 제물 드리고 그냥 그 정도였어요. 정말 하나님을 향한 견고한 믿음, 확실하고 분명한 믿음, 참된 믿음이 그에게는 없었다라고 하는 거지요. 이 믿음이 없는 예배였기 때문에 안 받으셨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가인이 드린 제사와 제물 속에는 자기의 의와 공로를 드러내고 나타내려고, 또 제가 자막에는 읽지 않았습니다만 그에 합당한 보상까지 받으려고 했다는 그런 자세. 자기의 의와 공로를 드러내려고 했고 자기를 나타내려고 했고, 그리고 그러니까 내가 이만큼 공로가 있으니까 이 정도 보상을 주십시오 하는 그런 보상 심리를 가지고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안 받으셨다는 거죠. 여러분, 가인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농산물을 드렸잖아요. 근데 농산물을 드릴 때 가인 생각은 어떠한 생각이었냐면, 이 농산물은 내가 농토에 가서 들에 가서 밭에 가서 산에 가서 열심히 일했고 수고했고 노력해서 얻은 공로, 열매라는 거지요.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농산물을 드린 것은 내 공로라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일해서 얻은 거니까. 그래서 이런 생각을 가진 그 가인은 이제 하나님 내가 이 정도의 공로를 가지고 이 공로의 결과물 열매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런 거죠. 그러면서 이제 정말 헌신하는 예배, 감사하는 예배, 희생하는 예배, 자기를 죽이는 예배가 아니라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를 나타내고 자기 대접받고 복받으려고 하는 복이라는 말은 좀 그렇긴 한데 어쨌든 자 뭔가 좀 자기 무엇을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자세를 가지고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안 받으셨다는 거죠. 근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믿음이 없이 드린 예배이기 때문에 자연히 자기의 공로가 드러내고 싶었고 자기 의를 드러내고 싶었고 자기 열심을 드러내고 싶었고 자기 뭔가를 드러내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예배를 통해서 또 절실하게 느끼는 게 하나 있잖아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우리가 예배 드릴 때 하나님 받지 않은 예배를 좀 더 우리 입장에서 좀 신중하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죠. 여러분, 우리 아무리 많은 사람이 모였어요. 예배 드려 교회에 어떤 예배 드릴 장소에 아무리 많은 사람, 뭐 수십 명, 수십만 명, 수천 명, 수백 명이 모였다 할지라도 또 모인 사람들이 아주 많은 예물, 아주 정말 세상 사람들이 깜짝 놀랄 만하게 많은 예물을 드리고 또 화려한 교회에서, 멋있는 교회에서, 우리 교회도 좋은 건물이지만 이거보다 더 멋있고 더 화려한 그런 건물 속에서 또 잘 짜여진 예배 순서와 의식 속에서 멋진 설교를 들으면서 가치 있는 설교를 들으면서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이건 이 정도 예배 세상적으로는 잘된 예배지만 하나님 앞에는 어떠냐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예배를 드릴 자도 그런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 속에 믿음이 없다고 한다면 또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헌신하고 복종하는 그 하나님 앞에 자기를 낮추는 항복하는 그런 자세가 아니고 자기 의를 드러내고 자기 공로를 드러내고 그것에 대한 합당한 보상을 받으려는 마음과 자세를 가지고 예배 드린다고 한다면 그러면 하나님이 거절한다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성도님들은 하나님이 거절하는 예배 드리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비록 예배하는 모습이 좀 초라하고 뭐 예배 의식이 대단히 그냥 그렇고 그래도 또 목사의 설교가 그렇고 그래도 하나님이 받으신 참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 기뻐하는 기대하시는 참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 받으시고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까 제가 복을 기대하면서 예배 드린다는 게 예배를 안 받으신다는 조건이 된다 그러는데 그런 면에서 조금 얘기가 그런데 어쨌든 우리가 그런 거 생각, 진짜 하나님 원하는 예배를 드리면 그런 예배 드린 자에게 하나님 놀라운 은혜와 복이 임합니다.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 성도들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분명히 세상에는 많은 분들이 특히 많은 교인들이 예배를 드리지만 실제로 하나님 마음에 들지 않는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 하나님 받지 않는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 꽤 많아요. 그러나 세상에는 모든 사람들 다 그렇지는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그 구약성경 열왕기 상에 보면 하나님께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고 입맞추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기셨다 그랬잖아요. 또 이사야서에 보면 거룩한 씨를 남겨놓으셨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도 세태가 아무리 부패하고 타락했다 할지라도 여기에도 하나님 남기신 거룩한 사람들, 거룩한 씨앗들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저는 저와 우리 대명교회 성도님들이 그러한 수에 속한 우리 성도들 되어주시길 주의 이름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이 이 시대에 남겨놓은 거룩한 씨앗들이 되어주시고 그런 후에 하나님 마음에 드는 예배를 드리는 대명교회 성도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마음에 드는 예배. 자, 그러기 위해서 아벨 같은 예배를 드리죠. 아벨은 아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양의 첫 새끼와 기름을 제물로 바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 예배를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이 받으셨습니다. 받으셨다는 말을 찾아보니까 재미나는, 이거 그 시간에 문제가 생겼네요. 예, 죄송합니다. 여기 받으셨다는 말을 보니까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응시했다. 이제 응시했다는 말은 뜻이 있는데 무슨 말이냐면 뚫어지도록 쳐다봤다는 거예요. 뚫어지도록 쳐다봤다. 그 다음에 바라본다는 뜻이 있는데 그냥 바라보는 게 관심을, 깊은 관심을 가지고 바라봤다. 여러분, 여기서 깨닫는 게 우리가 아벨과 같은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 참된 예배, 정말 아벨 같은 예배 자세와 마음으로 드린 참된 예배를 하나님은 받으신다는 거지요. 어떻게 받으시느냐? 우리가 온전한 예배를 드릴 때 깊은 관심을 가지고 예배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이제 깊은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 바라보신다. 우리 예배드리는 순수한 의도를 바라보신다는 거지요. 또 우리 예배드리는 우리 자세, 그 예배드리는 사람들의 마음 자세, 동기, 그리고 사실 제가 종종 얘기 드리는 게 동기와 목적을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드릴 때 어떤 그 이물질이 끼지 않고 순수한 의도, 정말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하는, 또 하나님께 헌신하고자 하는 그런 순수한 의도를 가지고 예배드리는 그 모습을 하나님 깊은 관심을 가지고 바라보시고, 그리고 온전한 예배를 드린 사람 찾아오시고, 온전한 예배를 드린 기대한 드린 사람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보면 우리 대명교회 성도님들은 이제 아벨 같은 자세로 예배 드리는데, 그래서 어떻게 예배 드려야 되는가? 이제 아벨의 제사를 좀 살펴봅니다. 아벨 같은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우리 믿음으로 예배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아까 가인의 예배는 믿음이 없었다 그랬잖아요. 근데 아벨의 예배는 믿음이 있었어요. 히브리서 11장 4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는 증거를 얻었으니. 여러분 이 말씀 그래서 단순하게 살펴보면 아벨은 견고하고 완전하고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드렸습니다. 그 제사 드렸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고 의로운 자라는 증거를 주셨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대명교회 성도들도 예배 드릴 때 이제 믿음으로 예배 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을 예배 드릴 때 큰 믿음, 하나님의 견고한 믿음, 강한 믿음을 가지고 예배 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주님만을 의지하고 믿는 절대 믿음을 가지고 예배 드려야 될 것이고, 또 구원받기에 합당한 믿음, 하나님 나라 백성 되기에 합당한 믿음, 그 예수님을 나의 주와 그리스도라고 마음으로 믿고 마음으로 믿는 가운데 영적 감각을 가짐으로 그분의 은혜와 사랑과 역사하심을 느끼는, 그래서 여기 제가 밑에 표현한 대로 영적 감각과 영적 지혜와 지식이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믿음으로 예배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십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영과 진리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4장 24절에서 분명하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그랬습니다. 영과 진리, 성령과 여기 영과 진리는 성령과 진리, 곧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거죠. 근데 성령과 진리, 성령과 하나님의 말씀은 둘이 아니죠. 나눠지지 않습니다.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인도와 감동을 따라서 예배를 드리고, 그 성령의 인도와 감동을 따르는 가운데 말씀에 나타나는 예배자의 정신을 가지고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그것이 헌신이고 그 봉사입니다. 그러는 가운데 진리이신 예수님께서 원하는 마음과 자세를 가지고 이제 기도하면서 영적 교제를 나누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 기뻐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로마서 12장에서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몸으로, 우리 하나님 기뻐하는 예배를 드리려면 몸을 제물로 드려야 돼요. 몸을 제물로. 여기 오늘 성경에 보니까 바울 사도가 이야기하기를 너희 몸을 하나님 기뻐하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너희 몸을. 그래서 너희 몸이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건 단순히 우리 몸 육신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몸은 우리 자신, 여러분 전부입니다. 저희 전부입니다. 우리 생각, 우리의 마음, 우리 정성, 우리 재능 모든 걸 다 포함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 모든 걸 바쳐 예배드린다 할 때 어떻게 되냐면 내 마음과 내 정성, 내 재능, 내 시간, 내 건강, 내 물질, 내 생명 다 바쳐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마디로 이런 예배를 우리가 집중하는 예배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예배드리는 이 시간에 여러분과 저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만 집중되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결론의 말씀을 이렇게 한번 내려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제 예배를 잘 드립니다. 그리고 예배를 잘 드릴 때 나타난 결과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예배를 잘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 기뻐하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하나 있습니다. 물론 제가 조금 전에 드린 것처럼 내 몸을 제물로 드려서 예배드리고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고 믿음으로 예배드려야 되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그것을 실천하기 위해서 삶의 현장에서 늘 해야 될 일, 또 예배드리는 우리 삶, 이 모습 속에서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를 살펴보아야 된다는 거죠. 끊임없이 성경이라고 하는 이 거울 위에, 성경이라고 하는 이 잣대에 나를 올려놔야 돼. 예배드리는 내 모습, 내 마음, 내 정성, 내 진실, 내 정신, 이것을 올려놓고 거기에 비춰보고 재보아야 됩니다. 그러는 가운데 지금 내 예배드리는 내 자세에 내 마음에 좀 문제가 있다. 그럼 버리고 정리하고 정말 하나님이 바라는 좋은 예배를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걸 위해서 끊임없이 성경을 통해서 나를 비춰보고 점검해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럴 때에 또 이제 그런 모습으로 반성해보면서 점검해보면서 하나님 기뻐하는 영적 예배를 드릴 때 저와 여러분들은 큰 은혜와 복을 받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서두에 예배는 은혜 받는 길이라고, 복 받는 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물론 그런 목적을 가지고 예배드리면 조금 곤란하지만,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예배를 잘 드리면 하나님 주신 은혜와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예배드려서 하나님이 받으신 예배를 드렸던 그 아벨을 복 주셨어요. 은혜 주셨습니다. 물론 당장 복 주신 건 아닙니다. 창세기에 보면 그 예배를 잘 드린 그 아벨에 대해서 아무런 언급이 없어요. 근데 오랜 시간이 지난 다음에 기록에 의하면 몇백 년 지난 다음에 히브리서를 기록할 당시에 히브리서를 기록할 기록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아벨에게 복 주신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은 아벨에게 당대 그 시대에 가장 완전한 사람, 의인으로 인정하셨다는 거죠. 그 시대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 의인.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아벨은 의인이죠. 의인입니다. 또 이제 당대 의인이 됐는데 그걸 왜 그렇게 의인을 인정하셨냐면 그 아벨이 다른 사람들보다 특별히 그의 형인 가인보다 훨씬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다. 이걸 인정해 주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하나님으로부터 의로 인정받은 욥을 존경하도록 세우십니다. 욥이야말로 예배를 잘 드렸기 때문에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존경받아야 마땅한 인물로 세워지고 높여집니다. 여러분, 여기에 어떤 분들 그렇게 얘기하면 그럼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아벨에게 어떤 물질적인 복, 어떤 경제적인 복, 어떤 세상적인 지위의 복을 주신 건 없습니까? 그렇게 저에게 반문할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그것에 대해서는 뭐라고 대답할 수 없네요. 하나님 거기서는 성경 기록하지 않으니까. 다만 우리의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부터 인정받는다는 것보다 더 큰 복이 뭐가 있겠습니까? 비록 세상 사람들이 몰라준다 할지라도 어떤 면에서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외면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우리 예배, 특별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모습 사는 우리 삶을 인정하고 또 그것을 그 인정한 다음에 사람들 앞에 우리를 세워준다고 한다면 그보다 큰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그 복을 하나님 기뻐하는 예배를 드린, 하나님 받으신 예배를 드린 아벨에게 주신 겁니다. 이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아벨 시대나 지금이나 같으신 분입니다. 다른 하나님이 아닙니다. 같은 하나님입니다. 같은 성품, 같은 뜻, 같은 마음을 갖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아벨과 같이 믿음으로 영과 진리로 우리 몸을 하나님 앞에 산 제물로 드려 하나님 기뻐하는 영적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크고 놀라운 은혜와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우리 신앙의 후손들에게 존경받아 마땅한 인물로 우리의 위치를 세우시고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그런 복이 임하다 보면 그 나머지 복도 부수적으로 따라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예배를 잘 드림으로, 그래서 예배 성공함으로 하나님이 큰 은혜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